자격이 있고 능력이 없었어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그래가지고 5.15를 맞아가지고 우리나라 역사를 바뀌었는데, 이것은요, 우리가 꼭 알아야 될 이유가, 그래서 첫째는 이승만 박사가 누명을 주고 있다.
안동데일리 시청자 여러분. 여기는 대한문입니다. 지금 시간이 7시를 막 지나고 있습니다. 여기서는 대한민국 건국 대통령 이승만 박사의 53주기 추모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이 누명을 벗겨야 된다. 이게 하나 있고, 두 번째는요, 그러니까 아까 어느 분 말씀하셨는데 민주주의라는 허구, 이걸 말씀드렸기 때문에 난 필요 없다고 봐요. 그 다음은요, 딱 요 한마디만 하고 내려가요. 이승만 박사 되면요, 대한민국에는 나라가 없어요.
맞습니다.
박정희 대통령 훌륭하지만 이승만 박사는요, 원천적으로 대한민국이라는 이름 넉자가 있다면 이승만 박사 덕분에 우리 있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이승만 박사가 없으면요, 지금은 김정은이 체제에 있게 돼 있어요.
맞습니다.
그거 왜 그러냐면요, 그 이승만 박사를 반대하는 세력들이 많았어요. 근데 오히려 그 당시로서는 이승만 박사가요, 오히려 인기는 좋았는데 집권을 하기에는 문제가 많았어요. 그게 바로 4.3 사건이고, 그게 바로 또 여순 사건이고 다 그게 그거예요. 그런데 그 이승만 박사를 질투 비슷하게 반대하는 사람이 많았어요. 왜 많았느냐 하면은 그게 그 당시에 일단 소련이 먼저 북한을 진주했어요. 미국은 뒤에 들어왔어요. 그래 북한은 스탈린 공작하에서 완전히 완벽하게 북한은 먼저 나라를 만들어 버렸어요. 이 남한은 이거는 뭐 어떻게 그 뒤에 손볼 생각을 했는데 4.3 사건이에요. 4.3 사건.
네, 유튜버도 이렇게 있습니다.
그래서 이 나라가요, 결국은 이승만 박사 왜 했냐? 이승만 박사가 미국에서 26살에 미국을 가서 독립운동을 하면서 미국에 있으면서 미국 조야에 정치인들에게 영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승만 박사 개인 때문에 미국이 체제한 겁니다. 그걸 우리 알아야 되는데 그 몇 사람 알겠어요? 그걸 우리 알아야 됩니다. 오늘 이 나라를 아는 이유는 이승만 박사 아니면은 대한민국은 없다.
네. 네.
그리고 6.25 동란 때 한미 동맹, 그것 때문에 오늘까지 있는 겁니다.
네. 네, 맞습니다.
내 기만을 하지 않고 이승도 끝내가 말하는데 이승만 박사가 아니면은 대한민국은 없다.
네.
그 대한민국을 지금은 바로 이승만 박사가 안 계시니까 바로 대한민국이 무너질 이런 순간에 놓일 때는 이승만 박사의 그리움, 이승만 박사의 혜택, 이걸 다시.
맞습니다.